왜 그렇게 뛰어다녀? 어우, 까미씨! 오늘 화장실 모래를 좀 채워줄게. 일단 모래 한번 퍼고, 똥 한번 퍼고 모래 채워줄게. 알았냐? 겁쟁이. <laughs> 이쁜이. 삼촌 화장실 모래 채워줄게 오늘. 아, 맞다. 오늘 발톱 한번 깎자. 오, 꼬미. 이야, <laughs> 잘 탄다. 잘했어. 새 모래 응가하고 쉬하고 검사하는 거야? 뭘 놀래? 이 자식 웃기는 놈이네. 삼촌이 모래 새로 깔았어. 모래 왜 먹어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안 갈게. 삼촌 맛있는 밥 갖다 줄게. 어, 꼬미 왔어? 응, 까미도 왔어. 가자. 맛있는 습식 사료 먹으러 갑시다. 오, 오, 예. <laughs> 응. 꼬미 양 많은 거. 까미 이리 와. 까미 그건 니거 아니야. 이리 와. 까미 그건 니거 아니야. 이리 와. 그건 꼬미 형 거잖아. 꼬미가 그럼 이리 와서 먹어. 꼬미 이리 가서 먹어. 꼬미 이게 더 많아. 까미 겁쟁이라서.
어제보다 양이 많지? 어제 너네들 양이 작아 하는 것 같아서. 먹어. 아유, 삼촌 좀 씻어야 되겠다. 맛있게 냠냠. 꼬미 이리 와봐. 발톱 자르자. 응. 응, 이쁘다. 자르자. 아파, 아파, 아파. 물론 이거 바로 좀 삼촌 쳤어. 아야, 아야. 응, 응, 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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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. 네 발톱 안 깎아서 아직 아파. 이리 와. 됐어. 응. 응, 응. 응, 손 줘. 우. 이거 다섯 개잖아. 어우, 잘했네. 이 뾰족한 거 봐. 응, 다 했어, 다 했어. 두 개만 더.
두 개만 더, 두 개만 더. 됐어. 아우, 잘했어요. 아이고, 아파. 꼬미 간식 먹을 거야? 꼬미, 꼬미 이쪽으로. 까미 이리 와. 먹어. <laughs> 꼬미 빼들어 먹지 말고. 까미 이리 와. 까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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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니 그 안에 들어갔구나. <laughs> 갖고 놀다 그 안에 들어갔지. 삼촌 빼줄게, 기다려봐. 까미니가 하나 먹고. 꼬미 삼촌 빼줄게. 어디 들어갔어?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그 안에 있어, 빼먹어. 응, 꼬미 빼먹어. 쳐쳐, 옳지. 치면 나올 거야. 꼬미 여기 있잖아, 여기. 자, 꼬미, 까미, 꼬미. 휙! <laughs> 겁쟁이 저거. 꼬미 봐. 삼촌이 감출 테니까 너 빼먹어. 야, 빼먹어. 빼먹는 거 싫어? 까미. <laughs> 꼬미 니가 가서 먹었어? 까미도 하나 주자. 까미. 어, 열어. 여기 있잖아. 그렇지. 열어서 먹어.
<laughs> 어? 꼬미 빠졌다 여기! 꼬미 여기 빠졌잖아. 꼬미야! 또 그 안 났어? 까미야, 너라도 먹어 이거. <laughs> 꼬미야! 아이고. 아, 삼촌 빼줄게. 삼촌 빼줄게. 있네. 여기 있네. 옳지, 옳지. 그렇지. 역시 우리 꼼짱. 까미 저 바보. 아유. 이야, 성공했어. <laughs> 이제 없잖아. <laughs> 물 수 없겠다. 물 수 없겠다. 삼촌 빼줄게. 그걸 갖고 노는 이거 싹 다 치워줘야 되겠네. <laughs> 저 소심쟁이 저거 안에서 갖고 노네. 삼촌 빼줘? 아니다, 너네가 빼라. <laughs> 빼와서 가지고 놀고 있는 거야. 이야. 여기 있잖아, 여기. 어? 어? 어. <laughs> 꼬미 한 번 더 쳐봐. 아, 까미.